아니 근데 이제 일을 하고 있는데 내가 실수 개 많이 한단 말이야.
음.
실수 진짜 개 많이 하는데 내 사수도 진짜 멘탈 갑이야. 내 생각에 이미 속으로 진짜 나 한 27번 죽였어 나.
존나 디테일한 숫자네.
상상 속으로 내 생각에 한 정확하게 한 27이면 딱 적당한 것 같아. 아니 나도 그러니까 나도 잘하고 싶은 마음에 하는데 잘하고 싶은 마음에 빠르게 한단 말이야. 빠르게 하려고 탁 한단 말이야.
음.
<laughs> 근데 실수를 그렇게 막 난무해. 그래서 사수가 내 생각에 사수도 진짜 개빡쳤거든. 그러니까 초반에는 내가 죄송합니다 하면 이제 어 개하나요 웃으면서 했단 말이야.
어.
이제 대답도 안 해.
<laughs>
이제 그냥 무시해.
아니, 저걸 얼마나 실수해야 되는 거야, 새끼.
어, 내 생각에 존나 빡쳤어. 어, 이 새끼 뭐야? 죽여.
이게 뭐야?
브라운 킬.
아, 회복 좀 하자.
해. 할 수 있으면.
이판 회복 좀 하자니까 CS 다 처먹어버리네, 이 개새끼 저거.
해봐. 할 수 있으면.
아니, 미친년인가? 아, 누구 팀이라고, 개새끼야.
어.
아, 상대팀에 알리스타 있는 게 에바임. 내 카운터잖아, 새끼 저거.
아, 알리가 근데 진짜 강심가면 개사기야. 궁도 진짜 개빡튕기고 뭐야.
아니, 진짜 알리가 저거 뭐냐, 칼바람 14기라니까?
알리랑 약간 그 뭐지 마오카이? 마오카이가 진짜 좋은 것 같아.
근데 우리 팀 마오카이 안 했잖아. 마오카이 있었는데 씨봉 막내는 거야, 저거.
음. 나도 브라움 1위 해야 돼.
씨발려나. 니가 문제지, 니가. 니가 문제지, 개새끼야.
어. 됐어 됐어 됐어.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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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내꺼! 아까비.
응, 내꺼.
오 나이스. 쓰레쉬 일단 잘했으니까 쉴드 주고.
우리가 끌었네? <laughs> 미친년. 잘하면 쉴드, 못하면 뭔데?
못하면 버려야지.
야, 럼블 닉네임 봐봐. 존나 무서운데?
<laughs> 전직이 전두환.
이게 왜 맞지?
니가 맞아줬으니까 맞지. 어이 맞아? 아 괜히 따랐어. 아 괜히 왔어.
아니, 아니, 우리 팀 뭐하냐? 자크가 들어가면 같이 들어가줘야지. 뭐해, 우리 팀?
니가 너무 혼자 들어가긴 했어.
개답답하네? 아니, 들어가야지. <laughs> 쟤네가 다 물몸인데.
니가 잘못했네.
지랄.
가자 가자.
강심, 개새끼야.
오! 오호호!
아!
쟤 물 수 있어?
강심.
케이틀? 내가 그 케이틀 물면 내가 떠해줄게. 아, 야야 거리가 안 돼. 오케이 됐어. 가자 가자 가자.
아!
어우 어우
어, 그치, 그치.
어 어.
나이스.
<laughs> 아니 우리 팀 다 어.
야, 브라움 E가 이게 앞쪽으로 했었을 때 자야 깃털이 뒤에서 날라오잖아. 그럼 데미지 다 그냥 들어오나?
음. 데미지 몰라? 그건 모르겠는데. 일단 카서스 같은 경우에는 카서스 쪽으로 방패를 들면은 브라움 뭐냐 카서스 궁이 막혀.
음. 아, 진짜? 아, 근데 자야 E 저건 진짜 그러게 어떻게 될까?
어. 음. 설명은 모르겠네 저건.
등을 긁는 거잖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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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야, 내가 뒤에 4명 잡고 있었어.
Nice, 잘했어.
씨발.
<laughs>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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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오케이.
아니 저거 왜 안 죽냐? 아우 답답해라.
아, 아. 개잘 들어간대. 도와줄게. 붐, 붐, 붐. 아, 개새. 야, 그걸 뺐냐.
아 존나 웃기네. <laughs> 아 존나 웃기네. 아니 쓰레쉬도 강심 쌓아야지.
아, 씨.
응?
아, 좀 주지. 브라운 힘들게, 어? 킬 만든 건데. 어? 딜라인? 어떻게 할게. 어, 뺐다. 어, 야, 좆됐다.
어우
어, 강심 뜯었잖아. 한 잔해.
살았다. 제발 이거 맞아?
강심 뜯었으면 된 거야.
하나밖에 못 뜯었는데?
그러니까 원래 그래야 돼. 하나 뜯고 죽고, 하나 뜯고 죽고 그러는 거야.
아 존나 비효율적이네 그냥 아이템.
<laughs> 아니, 원래 강심이 칼바람에서 그렇게 해줘야 돼.
아니 비효율의 끝판왕인데? 아니 나 강 녹네.
어, 어, 오케이.
아 <laughs> 존나 얼탱이 없네 진짜. 아 알리스타 개빡쳐. 뭐야 저게.
아, 참.
일로와 이 개새끼.
오케이, 오케이.
강심.
자꾸 버려, 자꾸 버려.
개새끼야!
<laughs> 해줄 수 있는 게 없어, 어차피.
아니 W는 그럴 수 있는 거 아니냐?
아니, 너 더블 썼어.
언제?
니 들어갈 때.
아 진짜.
어어어어, 뭐야, 뭐야, 뭐야. 조냐 있어?
쟤는 뭐하냐?
아, 야, 조냐도 없이 저렇게 한 거야?
쟤는 뭐하냐 진짜.
아니, 드탄 또 뭐야? <laughs> 아니, 진짜.
쟤는 뭐하냐?
얘부터, 얘부터. 죽여! 죽여! 죽여!
강심!
피하고.
제발.
회복, 회복, 회복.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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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엄마 진짜 존나 안 죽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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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laughs> 아니 존나 웃기네 이 새끼.
어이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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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먹어야 돼. 오. <laughs> 야, 잠깐만 버텨. 병 여기.
어? 가냐?
어,
야야.
아쉽다.
그러게. 뭐가 아쉬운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아쉽다. 아, 뭔 또 다이아요.
나 여기 에이, 저거 솔랭 다이아 아니야. 딱 봐도. 야야, 다이아 4 봤던 것 같은데.
왜? 다이아 4?
어, 그러면 진짜 그냥 개 못하는 거야. 다이아 4. 이런 애들 진짜 꾸역꾸역 오른 다음에 다이아 4 빵점 찍고 아 됐다. 난 다이아야 하고 안 하는 애들이야.
아, 다이아 발만 딱 담그는
어어어. 발가락만 살짝 들어갔다 나오는 애들 있잖아. 봐봐. 이런 거 그랩한 다음에 안무 비쳐. 아무도 없어.
병신.
<laughs> 봐봐. 그랩해.
음.
가. 점멸 Q 빵 끌어줘. 딱 스턴까지 완벽. 딱 끌어주고. 와 진짜 다 해준다. <laughs>
아, 그래 좀 헤이 버러지 같은 새끼야. 씨발 차지 말라고 하는 게 없어.
아니 견제 견제.
지랄. 이게 게일리오야.
우후.
어?
피하고 도망가.
가냐? 칼슘 타임 가냐?
당연하지 당연하지. mana가 없다 mana가 없다.
네 궁은 그래도 말 안 싸.
아니 그 다른 스킬 못 쓰잖아. 이런 거 궁 딱 하고 끌어줘. 그럼 애들 잡겠지.
정확해.
역시 <laughs> 죽음의 그랩. <laughs> 들어오진 않네. 오우.
아, 먼저 좀 들어가주면 안 되나? 내 궁이 같이 따라 들어가는 건데.
오케이, 내가 들어가 눈덩이 한 다음에 뒤로 E로 쓸게. 오케이?
어.
지금
좋은데?
미쳤지?
좋은데? 좋은데? 좋은데?
미쳤지 그냥.
아, 씨발!
어, 제발 끌려주세요. 그렇죠. 궁이 10초야. 6초, 5초, 4초, 3초, 2초, 1초. 됐어. 이런 궁, 빵.
가.
그리고 궁, 빵.
가. 그렇지. 그렇게 하는 거야, 이 새끼야.
아!
병신.
와, 갱플 개세다. 내가 너무 못했다. 내가 뭐냐. 제 갱플.
야, 들어가. 아니, 병신.
으아!
아, 야, 이리로 들어가지. 나 궁 있는데.
나이, 니를 어떻게 믿어.
개새끼야!
<laughs> 끌었어, 끌었어, 끌었어. 해주잖아. 자, 들어갈게, 들어갈게.
아우.
아, 안 돼. 아, 궁으로 잡아야 되는데. 미안하다. 내가 팀을 너무 못 믿어. 오우!
힘 좀 믿어라 새끼야. 나 우리 팀 안 믿어야겠다.
흐아! 아! 어, 나이스.
<laughs> 뭐야?
야, 개천재네, 라칸?
아니 존나 웃기네.
응. 아우.
아, 그걸 좀 맞춰라 버러지 같은 새끼야.
야, 이거 숨어서 Q 땡기면 안 보이지 않을까?
왜냐면은
이렇게?
안 보이지.
그러면? 갑자기 나오면서.
아니 그건 보이지. 아니 네 대가리 위에 정신 집중이 딱 뜨는데 안 보이겠냐고 병신아.
아, 그래?
어허.
정신집중이야, 또?
어허.
뒷라인, 뒷라인. 아, 빨리 잡아! 어, 어.
아, 우리 팀 왜 같이 안 들어와 주는 거야 개빡치게.
미쳤고. 좆됐고. 우와. 때려줘. 어. 오우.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너 궁 타, 궁 타, 거기서.
아, 오케이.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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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갱플랭크 갱플랭크 갱플랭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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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슬로우 개새끼야.
아, 안 돼!
와 미친. 라칸 봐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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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이게 파이크지.
오.
아, 밀어. 싫어. 난 안 밀 거야. 어, 밀게! 제발! 어.
갱플 때문에 게임 존나 힘들었다.
그러니까.